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Haeyong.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모바일 액세서리 브랜드로 유명한 벨킨 브랜드의 스마트 스피커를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시월 이십삼일 날 출시된 제품이고 정확한 제품명으로는 벨킨 사운드폼 엘리트 하이파이 스마트 스피커 무선 충전기인데 좀 길죠? 암튼 제품명에서도 나와 있듯이 여기서 스마트 스피커는 그냥 무선 스피커의 일종이라고 보면 되는데, 흔히 알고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이면서 스마트 기능까지 들어간 인공지능 에이아이 스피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무선 충전 기능까지 들어간 제품인 거죠. 벨킨 브랜드는 다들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모바일 액세서리 전문 브랜드로 가격이 대부분 비싸게 측정이 되어 있지만 제품 마감이나 퀄리티는 워낙 잘 만드는 브랜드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벨킨은 모바일 액세서리 브랜드인데 여기서 스마트 스피커 제품을? 그래서 이 제품을 자세히 알아보니 역시 벨킨에서 단독으로 제작한 제품이 아닌 드비알레와 손잡고 협업으로 만들어진 첫 오디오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드비알레 브랜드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드비알레 브랜드는 이천칠 년에 설립된 프랑스 하이파이 오디오 브랜드로 오디오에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대표 제품인 팬텀 시리즈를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제품 가격만 최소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이상으로 엄청 고가의 스피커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칠십육 개가 넘는 국제 어워드 수상 경력, 백육십여 개의 특허를 보유한 명품 오디오 전문 브랜드입니다. 흔히 오디오계의 애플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정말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즉 그런 브랜드와 협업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확실히 패키지나 제품에도 드비알레 브랜드 로고가 꽤 많이 새겨져 있고, 벨킨의 첫 오디오 제품이지만 제대로 된 음질을 구현하기 위해서 이 정도 브랜드와 협업을 시도한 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음질은 뒤에서 자세히 들어보고 제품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총 두 가지 컬러로 출시를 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화이트 컬러입니다. 그리고 원통형으로 디자인되었고 상단에는 약간 경사가 있는 거치대가 있는데 아마 이 부분이 무선 충전이 가능한 곳이겠죠. 제품 사이즈는 일반적인 스마트 스피커에 비하면 작은 편은 아니고 지름은 백육십이 밀리미터, 높이는 백육십팔 밀리미터로 어느 정도 크기는 있습니다. 겉소재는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고 전체적인 표면은 플라스틱이지만 여기 스마트폰을 올려놓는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거치대 표면은 엄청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이렇게 올려놓았을 때 닿는 면적, 즉 후면과 아래쪽은 전부 실리콘 소재로 처리를 해서 스마트폰에 스크래치를 주지 않았고 공간도 넓으면서 어느 정도 경사가 있다 보니까 그냥 툭 올려놓아도 꽤나 안정적으로 잘 거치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까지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전원 어댑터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전원 어댑터를 이렇게 연결하면 네 개의 동그란 엘이디 indicator가 나오게 되고 볼륨 조절이나 음성인식을 할 경우 엘이디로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무선 충전은 치 방식의 무선 충전을 지원하고 있어서 애플, 삼성 전부 다 십 와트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고 있고 정상적으로 무선 충전이 될 경우 여기 이렇게 점등이 되는 방식입니다. 또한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로 잘 고정이 되면서 거치대 아래쪽에는 총 다섯 개의 버튼이 있는데 전부 다 터치 방식입니다. 터치 인식률은 엄청 좋은 편이었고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하자마자 즉각 바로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볼륨 조절, 재생, 일시정지, 블루투스 연동, 음소거를 할 수 있고 양쪽에 두 개는 마이크입니다. 역시 마감이나 전체적인 디자인의 완성도는 상당히 좋습니다. 추가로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서 음성 명령도 가능했는데 평소에 잘 활용을 했다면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한번 보여드리면, 너 어디 있어?
늘 해용님의 기기 속에서 대기 중이죠. 전 여기가 참 좋아요.
누가 널 만들었니?
구글에서 일하는 엔지니어, 작가, 언어학자, 디자이너요.
너 시리 알아?
네, 시리랑 저랑 같은 전공이어서 몇 번 수업 시간에 본 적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 드디어 연결을 해서 실제로 음악을 들어볼까요? 먼저 이 제품은 삼십 와트의 삼십오 밀리미터 full range 드라이버 한 개, 육십 와트의 칠십 밀리미터 우퍼 드라이버 두 개, 그리고 음향 아키텍처는 드비알레 기술이 전부 들어갔는데 사실 음질 부분을 직접 들어보지 않는 한 제대로 체감하기 어려운 부분이고 제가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지금까지 제가 경험했던 블루투스 스피커 그리고 제가 느낀 경험을 그대로 얘기하는 거고 취향 차이도 있다 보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래 몇 가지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feeling I can't live without. So shame on me, I'm a fool for the melody. This is our party, and this is where the beat goes down.
But that don't make it better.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 Take a walk along the street if I'm feeling desert. All of this convenience just doesn't work for me. I wanna play with fire, let me get hurt. Can we take it back to ninety-five? Before
와, 일단 제가 엄청 고가의 블루투스 스피커를 들어본 경험이 없다 보니 그 이상급의 스피커랑 비교는 어렵겠지만 그동안 제가 경험했던 블루투스 스피커 음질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음질의 차이는 확실히 다릅니다. 진짜 음질이 좋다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특히 우퍼의 경우 드비알레 우퍼 아키텍처가 적용이 되었다고 하는데 우퍼의 느낌이 상당히 독특하게 느껴졌고 그냥 쿵쿵거리고 진동만 강한 저렴한 스피커의 우퍼랑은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그 뭐랄까 무조건 진동을 강하게 해주는 그런 우퍼가 아니고 진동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으면서 우퍼의 그 울리는 깊이감은 훨씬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음질도 뭐 당연히 좋았고요. 블루투스 스피커가 진짜 이 정도 음질이면 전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제품의 가격이 문제이긴 한데 삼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거의 사십만 원에 가까운 가격이라 사실상 선뜻 구매하기에는 어려운 제품인 건 맞습니다. 게다가 현재 에이아이 스피커가 적용된 다른 저렴한 블루투스 스피커가 많기 때문에 대체 제품들도 워낙 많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을 때 이 제품은 일단 음향 아키텍처는 모두 드비알레 기술이 들어간 제품이고 그런 브랜드랑 협업을 한 스피커 제품이면서 무선 충전에 인공지능 기능까지 다 들어갔기 때문에 기존 블루투스 스피커 음질에 대해서 만족스럽지 못했고 좀 더 좋은 음질을 원했던 분, 그리고 그나마 저렴한 드비알레 브랜드의 기술이 적용된 스피커를 간접적으로 체험해보고 싶거나 에이아이 스피커가 필요했지만 정말 좋은 음질도 같이 챙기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는 한번 도전해볼 만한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저도 오리지널 드비알레 팬텀 스피커 사용해보고 싶지만 솔직히 몇백만원 하는 제품이라서 엄두가 안 나고 이걸로 그나마 체험해볼 수 있다는 건 나름 괜찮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음질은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